중국 한시는 아니지만 백이숙제와 연관이 되어 조선 전기의 학자인 성삼문의 시조 한 수를 가져왔습니다. 제목은 절의가입니다. 절의가, 절개와 의, 의리를 가 노래함, 절개와 의리를 노래함. 성삼문. 수양산 바라보며 이제를 하나노라. 주려 죽을 진들 채미도 하는 것가 아무리 푸셋 것인들 그 누이 따에 났더니. 백이숙제가 굶어 죽은 수양산 바라보며 이제 백이숙제를 원망한다. 주려 죽을 진들, 굶주려 죽으면 죽었지 채미도 하는 것과 고사리 꺾어 먹는 것도 누구 것이냐, 고사리도 누구 것이냐. 아무리 푸셋 것인들, 고사리가 아무리 푸성귀라도 값어치 없는 것이라도 그 누이 따에 났더니 그것도 누구 땅에 난 것이냐, 난 것이냐. 자, 배경을 알아보고 다시 한번 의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성삼문의 이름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성삼문 어머니가 성삼문을 낳으려 하고 아버지가 곁에 있을 때 하늘에서 낳느냐 하는 소리가 들렸다고 합니다. 아니요 하고 성삼문 아버지가 말하자 잠시 후에 또 낳느냐 하는 소리가 들렸다고 합니다. 아직 안 낳으슈 하고 대답한 후 얼마 있다가 성삼문이 태어났는데 또다시 낳았느냐 하는 소리가 들렸다고 합니다. 예, 낳으슈 하고 말하니 다시는 소리가 안 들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삼문의 이름이 석삼자의 물을문으로 하늘에서 세 번이나 낳느냐 하고 물어봤다는 뜻이라네요. 훌륭한 사람이 태어날 땐 특이한 징조가 드러나나 봅니다. 이름, 아, 이왕 이름 얘기가 나왔으니 고려 말 최고의 문장가였던 이규보의 이름도 알아볼까요? 예전에는 지상에 있는 사람의 운명과 하늘에 있는 별들이 서로 관련이 있다는 점성술을 믿었다는데, 동양에선 스물여덟 개의 별자리를 중요하게 생각했고 그 중에 규성은 지상의 문장을 담당하는 별이라고 생각했었답니다. 이규보가 태어나기 전 어머니와 아버지가 잠을 자던 중 아버지가 소스라치게 놀라 깨어납니다. 꿈속에서 딥 임팩트가 일어났습니다. 하늘에 있던 거대한 별이 아버지에게 떨어진 겁니다.
아버지는 잠시 후 정신을 차리고 꿈을 곰곰이 생각하다가 깜짝 놀라서 자고 있는 자기 부인을 흔들어 깨웁니다. 당신 혹시 임신했소? 그 소리를 들은 이규보 어머니는 얼굴에, 얼굴이 발그레해집니다. 어떻게 하셨대요? 당신 분명 임신했지? 그런 것 같네요. 아, 우리 집에 경사났네. 좀 전에 꿈을 꿨는데 하늘에 있는 규성이 나에게 떨어졌소. 규성은 문장을 담당하는 별인데 규성이 우리 집에 떨어졌으니 아마 대문장가가 태어날 거요. 글을 잘 쓰는 아기가 태어날 것을 규성이 알려줬으니 아기 이름을 규보라고 지읍시다. 다시 성삼문 이야기입니다. 무학대사와 정도전의 도움을 받아 조선을 세운 이성계를 가장 많이 도운 아들은 첫째 부인의 다섯째 아들 정안대군 이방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성계는 둘째 부인을 사랑했고 정도전도 이성계의 마음을 헤아렸는지 둘째 부인의 아들인 의안대군 방석을 세자로 추천하여 이성계는 둘째 부인의 아들 방석을 세자로 세우지요. 이에 격분한 이방원은 일 차 왕자의 난을 일으켜 둘째 부인의 자식인 방석, 방번과 경순공주를 죽이고 정도전도 죽입니다. 그리고 다시 이 차 왕자의 난을 일으켜 조선의 삼 대 왕 태종이 됩니다. 이 광경을 모두 보았던 태종 이방원의 큰아들이자 태자인 양녕대군은 정치의 신물을 느끼고 기행을 일삼아 왕위는 셋째 아들인 충녕대군, 즉 훗날 세종대왕에게 돌아갑니다. 세종대왕은 자신의 아버지인 다섯째 아들이 왕위를 차지하느라 형제간에 피비린내 나는 사륙전이 벌어진 것을 알았기 때문에 장자가 왕위를 잇는 전통을 세워야 한다고 생각했지요. 세종대왕은 삼십일 년 육 개월 동안 왕위에 있으면서 첫째 아들 문종이 일곱 살 때 세자에 책봉하여 문종은 이십구 년간 세자로 제왕 수업을 충실히 받았습니다. 다만 문종이 병약하였고 세손인 노산대군이 어려 세손이 충분히 자랄 때까지 문종이 지켜줄 수 있을지를 걱정하였습니다. 세종대왕은 둘째 아들인 수양대군과 셋째 아들인 안평대군 등이 야심을 품고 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만약 문종이 일찍 죽고 어린 노산대군이 왕위에 오른다면 숙부인 수양대군과 안평대군이 왕위 자리를 탐낼지 모른다는 불안감이 있었지요. 그래서 세종대왕은 묘안을 생각해냅니다. 어느 날 세종대왕은 젊은 인재들이 모인 집현전으로 어린 세손인 노산대군을 안고 갑니다. 내 그대들에게 부탁이 있어 왔소. 내가 세상을 뜨더라도 여러분들이 이 세손을 잘 보필해 주기 바라오. 성은이 망극합니다. 젊은 집현전 학자들은 세종대왕 앞에서 어린 세손인 노산대군에게 충성을 맹세합니다. 세종대왕의 걱정대로 세종대왕이 돌아가시고 문종이 왕위에 오른 지 이 년 사 개월 만인 삼십구 세에 문종이 돌아가시고 열두 살의 어린 노산대군이 왕위에 오르는데 이분이 단종입니다. 단종의 어머니는 단종을 낳은 지 삼 일 만에 돌아가셔서 단종을 도와줄 원로가 전혀 없었습니다. 어린 조카 단종이 왕위에 오르자 왕위를 차지하려는 야심에 차있던 수양대군은 단종이 왕위에 오른 해인 천사백오십사 년, 오십삼 년 계유년에 할아버지인 세종과 형인 문종 때부터 내려오던 원로 대신들을 없애고 스스로 정권을 잡으려는 음모를 꾸밉니다. 이때 김종서, 황보인 등을 살해하고 자기 동생인 안평대군을 강화도로 유배시킨 뒤 사약을 내려 죽입니다. 이때 중신, 중신들을 제거한 공로로 한명회, 신숙주, 한확, 정인지 등 서른일곱 명에게 정난공신이란 칭호를 내리는데 이 사건을 계유정난이라고 합니다. 결국 수양대군은 단종이 왕위에 오른 지 이 년 사 개월 만에 왕위를 물려받는 형식으로 왕위를 빼앗습니다. 단종은 숙부에게 왕위를 빼앗기고 상왕이 되어 수강궁으로 옮겨 살게 됩니다. 세조가 단종에게서 왕위를 빼앗자 집현전 학자 출신의 젊은 관리들은 고민에 빠집니다. 세종대왕 앞에서 어린 노산대군이었던 단종에게 충성을 맹세했는데 단종을 내쫓은 세조 아래에서 벼슬하고 있었기 때문이지요. 결국 이들은 세조를 죽이고 단종을 복위시키기 위해 일을 꾸밉니다.
성삼문은 명나라 사신이 왔다가 돌아가는 송별의 석상에서 세조를 죽이고 이어서 한명회, 정인지 등 일파를 없애기로 하였습니다. 그러나 연회 당일 세조는 갑자기 자리가 좁으니 운검은 치우라고 지시하였습니다. 이 운검은 임금이 정좌한 앞에 큰 칼을 들고 서는 사람을 말하는 것으로 당시 도총관으로 있던 성삼문의 아버지 성승과 유응부가 운검으로 내정되어 그 자리에서 세조를 처치하기로 한 것이었습니다. 유응부는 그대로 하려고 하였으나 성삼문이 극력 말려서 후일을 기다리기로 하였죠. 이에 같이 모의하던 김질이 성사가 되지 않는 것을 보고 장인인 정창손에게 말하였고 정창손에 의해 세조에게 알려져 일이 들통나고 말았습니다. 세조는 명나라 사신이 돌아간 이튿날 성삼문을 직접 신문합니다. 무엇 때문에 나를 배반했는가? 옛 임금을 복위시키려 했을 뿐입니다. 어찌 배반이라 할 수 있습니까? 제가 이 일을 꾸민 것은 하늘에 두 태양이 없고 땅에 두 임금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어째서 내가 왕위를 받을 당시에 이를 막지 않고 나에게 붙었다가 이제야 배반한단 말이냐? 대세는 어찌할 수 없었습니다. 적극적으로 막지 못하니 물러나서 죽는 길이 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쓸데없이 죽는 것은 소용없으니 참고 오늘에 이른 것은 후일을 도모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너는 나의 녹을 먹지 않았느냐? 녹을 먹고 배반하는 자는 반역이다. 명색은 상황을 다시 보신다면서 사실은 자기 입속을 차리는 것이 아니고 무엇이냐? 상황이 계신데 나으리가 어찌 저를 신으로 할 수 있습니까? 또 저는 나으리 녹을 먹지도 않았습니다. 만약 믿지 못하겠거든 저희 집을 몰수해서 재산을 보십시오. 이에 세조는 크게 노하여 무사들로 하여금 불에 시뻘겋게 탄 쇠로 성삼문의 다리를 찔러 꿰뚫고 팔을 잘라버렸습니다. 성삼문은 편안한 얼굴로 조용히 말하였습니다. 나으리 형벌은 참혹합니다. 그려. 세조는 자신을 왕으로 부르라고 강요했지만 성삼문은 끝내 나으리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절의가는 이때 지어졌다고 합니다. 절의가 성삼문 수양산 바라보며 이제를 하나노라. 주려 죽을 진들 채미도 하는 것가? 아무리 푸세의 것인들 그 누이 따에 놨더니. 절개와 의리를 노래함 성삼문. 수양산 바라보며, 여기서 수양산은 백이숙제가 주나라 곡식을 먹지 않겠다고 들어갔던 산이고 자신의 앞에 있는 수양대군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주나라 곡식을 먹지 않겠다고 수양산에 들어가 고사리를 꺾어 먹은 백이숙제를 비웃고 있습니다. 자, 수양산 바라보며 이제를 백이숙제를 하나노라 원망한다. 주려 죽을진들 굶어 죽으면 죽었지. 채미도 하는 것과 채미 캘채자 고사리 미자입니다. 고사리 꺾어 먹은 행위를 고사리를 꺾어 먹는 행위는 해도 되는 것인가? 아무리 푸셋 것인들 아무리 고사리라도 아무리 값어치 없는 푸성, 푸성기라도 그 뉘 땅에 났더니 그것이 누구 땅에 난 것이냐? 그것도 주나라 땅에 난 것이 아니냐? 그것도 먹지 말았어야 된다는 얘기죠. 자, 주나라 곡식을 먹지 않으려면 고사리마저도 꺾어 먹지 말았어야 한다는 말이지요. 자신은 수양대군이 준 곡식을 절대 먹지 않고 죽음을 택하겠다는 말인데 실제 성삼문의 집을 수색하니 세조 때 받은 곡식은 한 톨도 안 먹고 창고에 있었다고 합니다. 다음 날 형장으로 실려갈 때 좌우에 있던 옛 동료들을 돌아보며 너희들은 어진 임금을 도와 태평성대를 이룩하라. 이 성삼문은 돌아가 옛 임금을 지하에서 뵙겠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성삼문은 수레에 실려 형장으로 끌려갈 때 절명시를 남겼습니다. 임사부 절명시 성삼문. 격고 죄인명하니 서풍에 이륙사라. 황천에는 무객점일이니 금야는 숙수가리요. 자, 해석해 볼게요. 임사 하면은 사, 죽음에 임, 임하여, 임사, 죽음에 임하여 부, 짓는다. 무엇을? 절명시를. 자, 명, 목숨이 절 끊어질 때 짓는 시를 절명시라고 합니다. 임사, 죽음에 임하여 절명시, 명, 목숨이 절 끊어질 때 짓는, 짓는 시, 시를 부, 짓는다. 자, 죽음에 임하여 지은 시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구. 첫 번째, 두 번째 구는 이건 전부 다 상상해서 지은 겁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구는 형장에서 생길 일. 세 번째, 네 번째는 죽은 후에 저승으로 갈 때를 상상해서 지은 겁니다. 한번 볼게요. 형장에 갔다고 생각하고 지은 겁니다. 첫 번째, 두 번째 구는요. 격고 죄인명하니 서풍에 이륙사라. 격고입니다. 격고. 고 북이 고 북을 쳐서 북이 둥둥둥둥 울려서 인명 사람의 목숨을 재촉하니. 자, 사형장에 가면 이제 망나니가 칼을 들고 죄수의 목을 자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때 최종적으로 이제 임금이 허가가 떨어지면은 어, 고수가 북치는 사람이 북을 둥둥둥둥둥둥 울립니다. 그럼 그 북소리에 맞춰서 이제 어, 망나니가 칼을 들고 막 춤을 출 겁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죄인의 목을 자르겠죠. 그 상황입니다. 이제 임금님의 최종 허가가 났습니다. 그래서 사형을 집행하라고 북이 둥둥둥둥둥 울립니다. 그겁니다. 격고, 고, 북이, 북을 울려서, 즉 북을, 북이 둥둥둥둥 울려서 인명, 사람의 목숨을 재촉하니 빨리 목을 치거라 하는 얘기죠. 서풍의 이록사라, 서쪽에서 부는 바람에 일, 태양마저 사, 기울고자 하네. 자, 욕자는 하고자 할 욕자로 조동사입니다. 뒤에 나오는 본동사가 합쳐져서 뜻을 만드는데, 욕사하면은 기울고자 한다. 서쪽에서 부는 바람에 일, 태양마저 기울여, 기울어지려고 하네. 이제 밤이 옵니다. 서쪽에서 부는 바람은 이제 죽음을 뜻하는 얘기죠. 해가 진다는 것도 죽음을 뜻하고, 이제 밤, 즉 죽음이 다가옵니다. 자, 이제 죽었습니다. 죽은 다음에 황천에는 무객점일이니, 황천 누를 황자 샘천자인데 저승세계를 얘기하죠. 저승 가는 길에는 객첨, 나그네가 머무는 가게가 없을 텐데, 여관이 없을 텐데, 저승길에는 나그네가 머무는 여관, 나그네, 나그네가 자고 갈 여관이 없을 텐데, 금야는, 금야는 오늘 밤은, 오늘 밤은 수가 누구네 집에서, 수가 누구네 집에서 잠을 잘 수 있을까? 잠을 잘 수 있을까? 자, 마무리입니다. 임사부 사 죽음에 임임하여 명 목숨이 절 끊어질 때 짓는 시, 시를 부 짓는다. 죽음에 임하여 절명시를 짓네. 격고 죄인명하니 서풍에 이륙사라. 격고 북이 울려 둥둥둥둥둥둥 사형 집행하라는 북이 울려서 인명 사람의 목숨을 재촉하니, 그때 마침 서쪽에서 부는 바람에 서풍에 일 해마저 욕사 기울려고 하네. 이제 밤이 다가옵니다. 죽음이 다가옵니다. 이제 죽은 후의 모습입니다. 황천에는 무객점이리니 저승길에는 객첨 나그네가 머무는 여관, 여관이 없을 텐데 금야는 오늘 밤은 수가 누구네 집에서 쑥 잠을 잘 수 있을까.
자, 죽음에 임해서 이런 시를 질 수 있다는 것은 비장하면서도 멋있, 멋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상으로 어, 백이숙제의 절의가를 비웃었던 성삼문의, 성삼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